방송대학교 식품영양학과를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습니다. 신입학, 편입학 준비한다면 필요한 영상을 이 영상 하나로 종결해드릴게요. 방송대 식품영양학과는 다른 학과와 다르게 관련 전공을 나온 사람들만이 지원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서 이미 학력이 있으신 분들도 편입이 쉽지 않습니다. 방송대 식품영양학과 정보, 진학하기 위한 절차, 그리고 고졸과 비전공자도 지원이 가능한 효율적인 방법까지 이 영상에서 다뤄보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방송대 식품영양학과는 생활과학부에서 삼 학년부터 전공 분리가 되는 하나의 전공입니다. 그래서 신입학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생활과학부로 진학을 하셔서 이 학년까지 다니다가 삼 학년에 식품영양학 쪽으로 과목을 선택해서 수업을 들어주시면 돼요. 물론 일, 이 학년 때는 전공 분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동가족이나 가족자원관리, 식품영양학, 복식, 의류과학 등 생활과학에 있는 전반적인 기초지식을 다루는데 삼 학년부터는 가정복지상담학, 식품영양학, 의류패션학 이렇게 세 가지 전공으로 나뉘어서 졸업하시게 됩니다. 물론 중간에 전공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식품영양학과에서는 조리원리, 단체급식관리, 영양사 현장실습 등 관련 과목을 이수하며 졸업하게 되는데요. 방송대의 장점대로 온라인으로 강의 이수가 가능하나 방송대 식품영양학과는 영양사, 위생사 면허를 취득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개설해서 운영 중이기 때문에 영양사 현장실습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이것만큼은 사 학년 때 실제 현장으로 나가서 일 일에 여덟 시간, 연속 이 주로 총 팔십 시간을 진행해야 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졸업까지 소요되는 기간이나 그 노력, 비용, 부담이 되실 수 있어요. 당황해 하실 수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이 장점 하나로 진학을 선택하시는 분이 계실 건데요. 이때 내가 신입학을 해야 하는지 편입학을 해야 되는지 고민이 되실 거예요. 신입학을 하게 되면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사 년이라는 기간이 걸리고요. 편입학이라고 한다면 이 학년이나 삼 학년으로 중간부터 시작해서 더 적은 비용만 투자하면서 똑같은 사 년제 학력을 얻을 수 있죠. 하지만 이때 단순 학력만 갖추면 되는 것이 아니라 전공에 관련된 조건도 붙게 됩니다. 바로 관련 전공 졸업자 혹은 수료자여야 한다는 거죠. 식품, 영양, 조리 이런 명칭이 들어가야 하는 학과여야 하기 때문에 내가 비전공자라면 지원이 불가능해요. 하지만 이때 효율적인 방법, 학점은행제를 활용해보면 되겠죠. 지금 보시는 편입 지원 자격증 대체로 위에 대학 졸업자 관련 내용만 확인해 보셨을 텐데요. 오 번에 학점 인정 등에 관한 법률 및 평생교육법에 의한 학점 취득자, 즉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여 편입 조건을 갖출 수도 있습니다. 물론 팔십 점 이상을 얻어서 이 년제 졸업 학력을 갖춘 다음에 진학을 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자, 다시 이 자료를 꺼내보면 학사학위 과정 중 팔십 학점이 아닌 육십삼 학점 이상만 취득을 해도 편입 지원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어 고졸이시거나 혹은 비전공자이신 분들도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빠르게 편입을 준비하고 있어요. 학점은행제도 강의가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어서 원격 교육을 사전에 경험해보면서 더 쉬운 난이도의 강의를 들으며 방송대로 진학했을 때 빠른 적응을 위한 하나의 수단이 될 수도 있고요. 강의가 아닌 또 다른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서 빠르게 육십삼 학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빠르게 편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이미 전문대를 졸업했으나 비전공자라면 이때 전문대학에서 들은 학점을 학점은행제로 가져와서 육십삼 학점 이상을 인정받으면 되겠죠? 그리고 학습자 등록 시 관련 전공으로 학습자 등록을 해놓으시면 됩니다. 식품영양이나 식품조리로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학점은행제를 정말 수단으로서만 활용했죠. 학점은행제 강의를 들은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조금 애매해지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학업을 진행했다기보단 정말 이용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 입학생 성적 적용 시에 사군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 경쟁을 하게 된다면 밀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전문대를 졸업하고 이미 육십삼 학점을 채웠어도 이전 대학교 학점만 가져와서 인정받으신 분들은 성적 때문에 강의를 몇 개 더 듣기도 하십니다. 자, 고졸인데 아예 노베이스입니다. 그렇다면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삼 학기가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학점은행제도 대학과 유사하게 운영이 되어서 한 학기에는 이십사 학점, 일 년에는 사십이 학점까지만 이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기준에 맞게 강의를 수강할 수 있으니까 삼 학기가 걸리는 거죠. 만약에 삼 학기보다는 더 빠르게 이 학기 안에 일 년으로 끝내고 싶다 하신다면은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독학학위제라는 제도를 활용해서 추가적인 학점을 얻어 기간을 단축해 볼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대학을 자퇴한 이력이 있어요. 그렇다면 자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학에서 들은 수업을 가져와 최대한 활용해서 인정받고 모자른 만큼만 듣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 한 학기 수업만 듣고 편입 지원을 하시는 분들도 많죠. 이때 식품영양학과 편입인데 전혀 관련 없는 과목만 들어도 상관없나요? 네, 맞아요. 식품영양학과여도 우리도 대학교에서 들어가면은 전공 말고 다른 과목 많이 듣잖아요. 일반이라던가 교양이라던가. 같은 맥락으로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관련 학과를 등록을 했지만 전혀 다른 과목들을 들어도 편입 지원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준비할 수 있으니 신입학을 해서 사 년 동안 공부해서 졸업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끝낼 수 있겠죠? 물론 저도 방통대 편입을 통해서 졸업한 한 사람으로서 확실히 체력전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사 년보단 이 년이 나으니까요. 원격 대학이다 보니 낯설고 어려운 시스템을 오롯이 혼자서, 혼자서 알아가면서 다양한 내용을 인지하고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편입 요령이나 조건을 갖추는 과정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도움을 받아 진행하려고 하신다면 언제든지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를 통해서 말씀 주시면 맞춤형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 안녕!